가장 보이는 건 사실상 외모밖에 없지 않아요?
맞아요. 자, 여기서 모태솔로를 탈출하는 방법을 조금은 엿볼 수가 있는데요. 바로
그거 지금 제 얘기 하시는 건가요?
약간 이런 식으로 밸런스 게임이 들어가야 되는데 마음도 에너지도 돈도 다 없어요.
음.
왜냐면 이미 플레이브한테 이미 줬어요. 각자의 다른 면을 나누며 인사이트를 공유하는 팟캐스트 사이드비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와, 저희는 사이드비의 스토리텔러 미림.
스토리텔러 희수입니다.
요즘 날씨가 참 춥죠. 독감이 한창 유행한다던데 다들 건강은 잘 챙기고 계신지 궁금하네요.
오, 맞아요. 아직 혹시 독감 주사 안 맞으셨다면 예방주사 꼭 맞으시길 바라고 옷도 따뜻하게 입고 다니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근데 저는 날씨도 날씨인데 확실히 곁에 함께 <laughs> 사람이 없어서 그런지 작년 연말부터 더 춥게 느껴지더라고요.
음. 음. 아, 곁에 함께하는 사람이요?
네.
혼자보다 둘일수록 이 추운 겨울을 잘 이겨낼 수 있지 않을까 싶은데요. 그래서 제가 오늘 강의자 모드로 오늘의 주제를 한번 이끌어 가볼까 합니다.
오, 어떤 주제죠?
오늘의 사이드비 주제는 바로 모태솔로의 모든 것입니다.
오, 대박. 이렇게 피티까지 본격적으로 준비를 해오셨는데, 아, 그럼 저도 약간 쌤이 모태솔로나 마찬가지니 오늘 강의를 한번 흥미진진하게 들어보도록 할게요.
네.
어, 만약에 이 강의 오늘 끝까지 들으면은 연애 시작할 수 있는 건가요?
아마 끝까지 다 보시면 가능성이 훨씬 올라가지 않을까요?
음,
그럼 바로 오늘의 사이드비 주제인 모태솔로의 모든 것 강의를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제가 모태솔로였어요, 사실. 그래서 누구보다도 이제 같은 모솔분들의 심정을 잘 알아요. 아, 잘 살다가 한 번쯤, 아, 나도 연애를 해봐야 되지 않을까? 라는 생각이 드는 시즌이 분명히 있거든요. 그쵸?
맞아요.
제가 희수 씨가 그런 말을 하는 걸 내가 들어본 것 같아요.
네.
그런데 이제 연애를 어떠한 이유로다가 못하거나 안 하고 이렇게 쭉 사시는 분들이 많아요. 그래서 이런 의문이 든 우리 모솔 여성분들께 도움이 되는 내용을 제 경험을 빗대어 나누어 보고 싶어서 이 강연을 준비하게 되었습니다. 저로 말할 것 같으면 아까 말씀드린 대로 스물일곱 살까지 모솔이었습니다.
음.
그렇다고 해서 뭐 외모나 성격이나 기타 사항들에 대해서 크게 결격 사유는 없는 그냥 아주 평범하고 무난한 여자 사람이에요. 심지어 고등학교는 남녀공학이었고 대학교 때는 연합동아리 활동을 하면서 이성과의 접점이 아예 없진 않았습니다. 그래서 이제 고등학교 때 남자 사람 친구들이 미림이 너는 스무 살 되면 마법사 되는 거 맞지? 하면서 자주 놀리곤 했었는데요. 그런데도 이십칠 년간 모솔을 유지하게 되었고 어떤 계기로 탈출하게 되었는지 앞으로 이제 말씀을 드려보도록 할게요. 강의 순서는 먼저 모태솔로를 정의를 하고 그 다음 모태솔로가 어, 된 원인, 그리고 모태솔로 삶에서 일어나는 다양한 의문들에 대한 해결책, 나아가서 앞으로의 방향성에 대해 이야기해보려고 합니다.
네, 아주 기대되네요.
여러분들께 한 가지 질문을 드리고 싶어요.
과연 스무 살 때 한 번, 한 달 사귀어본 사람은 모태솔로일까요? 희수 씨 어떻게 생각하세요?
그거 지금 제 얘기 하시는 건가요? 저는 약간 그래서 저 자신을 약간 세미 모태솔로라 생각해요.
음. 아, 그럼 모태솔로이지만 쌤이다?
어, 약간 세미, 약간 걸쳐 있는 사람.
아, 제가 생각하는 답은 오, 되게 정답을 말씀하신 것 같아요.
네.
그럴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다.
음.
인데요. 이제 제가 생각하는 모태솔로는 말이죠. 일단은 그런 것도 중요하지만 일단 이성과의 심리적인 장벽이 두터워야 돼요. 뭐 마음을 나누는 가까운 이성이 많고 또 막 애매모호한 그런 관계를 즐기셨던 분들은 여기에 아쉽지만 해당이 되지 않습니다. 그러나 이성에 대한 철벽이 두텁고 아 굳이 누굴 만나야 되나? 라는 생각을 항상 머릿속에 가지고 다니시는 이 세미 모태솔로나 이제 저의 과거 그리고 지금 보시는 이 모태솔로 여러분들 어, 이런 분들은 스무 살 때 한번 사귀셨더라도 모태솔로로 정리를 하겠습니다.
음.
그런데 두 번은 안 돼요. 이게 단발성이 아닌 연속성이 조금이라도 생긴다면 이것은 모태솔로의 패턴을 벗어났기 때문에 어, 모태솔로 분들이 굉장히 화가 날 수 있기 때문에 이제 그런 분들은 좀 제외를 해놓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음. 들어가면.
그래서 이렇게 정의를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아, 진정한 모태솔로 여성이란 이성의 개입이 없이 나 스스로 행복하며 연애에 대한 의지도 행동도 뭣도 없는 건전한 성인 여성입니다. 자, 여기서 모태솔로를 탈출하는 방법을 조금은 엿볼 수가 있는데요. 바로 연애에 대한 의지를 갖고 행동을 하는 겁니다. 하지만 그거를 이제 할 수 있었다면 이십칠 년간 모태솔로였을 이유가 없잖아요.
음.
자, 그래서 이 생각은 잠시 뒤로 하고 이제 해결책이나 이런 것들은 다 뒤에서 말씀을 드릴 거예요. 제가 이렇게 말씀드린 이렇게 정의 내린 모솔이 과연 대한민국에 얼마나 있을까요? 세계일보에서 내놓은 자료를 보면 미혼 남녀 기준 이십 대 모솔 비율이 무려 삼십 퍼센트 이상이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삼십 퍼센트 이상의 당신이 들어가 있는 거예요.
저 걸쳐있다 했잖아요.
아, 그러네.
<laughs>
어, 죄송합니다.
네.
그러면 영 점 오?
세미솔로, 세미솔로.
오케이, 오케이. 되게 발끈하시네요.
네.
<laughs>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모태솔로가 된 원인은 다양해요. 그러나 가장 큰 이유는 단연코 이겁니다. 희수 씨 한번 읽어주실래요?
어, 여자 모솔의 대전제.
음.
내가 만나는 이성의 외모가 아주 중요한 여성들.
혹시 동의하십니까?
네. 중요하지 않나요?
오, 되게 당당하시네요. 보통은 아니라는 식으로 말을 되게 많이 하거든.
네. 아, 아, 아니, 근데 어쨌든 어떤 사람을 보든 어쨌든 이 사람에 대해서 알아, 알아가기 전까지 가장 보이는 건 사실상 외모밖에 없지 않아요?
음. 음. 맞아요.
일단 거기에서 호, 호감의 유무가 생기기 때문에 굉장히 중요하다 생각합니다.
맞아요. 호감의 유무.
유무.
맞아요. 자, 그러면 이제 다음을 볼게요, 한번. 여러분들께서 아, 저는 이거 차은우 송강 바라지도 않아. 약간 이렇게 생각을 하실 것 같은데, 그럼 그 옆에 침착맨 보시면 어떠신가요?
어, 근데 침착맨님 실제로 보면 굉장히 잘생기셨어요.
자, 금방 실제로 보면 이제 괄호 안에 그 말이 들어갔잖아요.
<laughs> 아, 사실. 네.
자, 우리 모솔 여성들 같은 경우에는 이제 말로는 지금 희수 씨가 하신 것처럼 아, 침착맨님 멋있지, 잘생겼지 하겠지만 속으로는 조금 다를 거예요.
음.
속마음은 살짝 달라요. 그래서 죄송합니다, 침착맨님. <laughs> 자, 자, 일단 눈도 높지만 이게 때려 맞아도 바꿀 수 없는 자기만의 취향이 확고히 있는 경우가 바로 모태솔로 여성이에요. 일단은 모솔 여성분들이 한 번이라도 연애하고 싶은 마음이 들 수가 있잖아요. 이제 그런 분들을 대상으로 말씀을 드리고 있는데, 그렇다면 이 남성 외모 가치의 희소성을 본인 생각보다 한 세 배는 높게 측정을 해야 이게 현실에 맞다는 점.
음. 음. 근데 정말 맞는 것 같아요. 왜냐면은 길거리 돌아다녀 보면은 제 눈에 예쁜 여성분들은 굉장히 많이 봤거든요.
어, 음, 음, 음,
근데 남성분들은 그렇게 막 대단하게 눈에 띄거나 이런 분들이 잘 사실 없어요.
음. 맞아요. 맞아요. 그리고 이게 보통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어, 외모밖에 보이는 게 없다 처음에는 라고 말씀하셨잖아요.
네.
근데 보통 이 연애를 시작하고 끝내본 여성들은 다음 남성을 고를 때 있잖아요. 이 사람이 성격이 더 보완할 수 있겠다라는 전제하에 이 사람의 외모를 봅니다.
음.
그래서 모쏠 여성보다 조금은 눈이 낮을 수 있다. 아,
아, 좀 더 현실적인 방향으로 나아간 거죠.
그쵸. 슬프지만 그렇죠.
어.
그리고 만약에 외모를 포기를 못 하신다 하시면 다른 점에서 크게 포기를 하셔야 된다는 점 팩폭을 드리고 넘어가겠습니다. 자, 이제부터는 심리적, 사회적, 환경적인 원인에 따라서 아주 면밀하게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네.
자, 심리적부터 한번 가볼게요. 첫 번째는 눈이 높다. 저의 모쏠 시절 이상형은 한번 말씀을 드려볼게요. 자, 적어도 첫 번째 훈훈한 남성을 바랍니다.
음, 음.
어, 일단 외모부터 나왔죠. 두 번째, 거기다가 키도 백칠십삼 이상은 돼야 돼요.
그쵸, 그쵸.
정말 최소. 근데 정말 백칠십삼이잖아요? 그럼 비율이 좋아야 돼.
음.
그리고 학벌은 크게 바라진 않지만 저보단 좋아야 됩니다.
음.
그 다음에 나와 시간을 보낼 시간적 여유가 있는 직업이어야 합니다. 아, 근데 목소리도 좋고 사람들 사이에 인기도 있어야 돼요.
되게 까다롭다.
자, 한마디로 이 어느 하나 빠지지 않는 그런 남성분을 바랬습니다. 자, 어쨌든 제가 뭐 얼굴이 차은우고 키는 백팔십이고 의사고 이런 거 전혀 바라지 않았죠. 그래서 저는 눈이 제가 안 높은 줄 알았어요.
음.
근데 이렇게 하나도 안 빠지는 게 가장 어려운 거라는 걸 뒤늦게 깨달았습니다. 그러니까 차라리 잘생겼는데 연봉이 안습이거나 잘생기고 연봉도 좋으면 주위에 이성 친구가 많거나 약간 이런 식으로 밸런스 게임이 들어가야 되는데 저는 그런 걸 아예 생각 안 하고 그냥 모든 게 다 이상적인 것만 생각한 거예요.
음.
그 희수 씨는 약간 어떤 부분에서 조금 더 가중치를 두고 생각하시나요? 외모 말고?
저 외모 말고, 외모 말고, 저는 약간 은근히 자기주장 없는 사람을 좋아해요.
네. 음. 음.
그러니까 고집 없는 사람.
아, 약간, 아, 근데 희수 씨가 딱히 고집이 있는 사람은 아니지 않아요?
아니요, 저 완, 완고집인데요?
음. 아, 정말요?
아니, 그러니까 친구기 때문에 제가 어느 정도 이렇게 유두리 있게 하는 거지, 저는 생각보다 완고집거립니다.
어, 어. 아. 그러니까 성격이 공 같은 스타일을 선호하긴 하는 것 같아.
네, 맞아, 맞아. 네. 너무 자기 주장이 세고 너무 확고해도 좀 힘든 것 같더라고요.
음. 그러면은 반대로 이거는 조금 살짝 포기해도 된다? 약간 그런 건 있으세요?
포기?
그러니까 포기할 수 없는 것이 바로 세미 모솔의 특징입니다.
아,
<laughs> 네.
포기요? 아, 근데 약간 저는 미림 씨랑 똑같은 것 같아요. 약간 키 부분이 약간 솔직히 다들 백팔십 넘는 남성분을 만나고 싶잖아요.
어떻게? 아.
근데 솔직히 백팔십 넘는 사람이 우리나라에 몇 명이나 있겠어요.
음. 맞아.
그러니까 한 백칠십 초반대였는데 근데도 거기서 포기 못하는 것. 비율.
맞아.
약간 이런 식으로.
그러니까 이게 저희가 키가 한 백육십이 정도 둘 다 되는데 키에 대한 결핍이 많이 없는 사람들이에요, 저희가.
네. 네.
그래서 이제 키에 대한 그런 열망이 되게 없거든요. 근데 보통 이제 작은 친구 좀 키 큰 친구를 좋아하고 약간 그런 게 있는 것 같아요.
음.
반대로 내가 가지지 못한 거를 원하는 그런 거 좀 있는 것 같습니다.
음, 맞아.
그래서 본인이 이렇게 좀 생각을 하시는 게 좋아요. 밸런스 게임처럼 그렇게 생각해야 더 누가 다가왔을 때 더 좋게 보이는 <laughs> 그런 것도 있습니다. 두 번째, 취향이 확고하다. 자, 이건 살짝 비극적인 부분이 있어요. 요즘 아랍상과 두부상이 끌린다, 뭐 이런 말 있잖아요. 그래서 진하게 생긴 사람과 유하게 생긴 사람이 디엔에이적으로 끌린다, 이런 말이 있는데요. 저희 경우에는 두부상이죠. 이 친구도 딱 봐도 두부상이고, 근데 이제 진하게 생긴 분들이 저희를 좋아할 때가 있어요.
음.
근데 저희는 그런 분들이 도무지 저희 취향이 아니란 말이에요.
맞아요.
아, 그래가지고, 아, 저희처럼, 아, 내가 두부상이라 유난히 아랍상들이 나한테 대시를 한다. 근데 난 아랍상이 안 끌린다. 이런 경우가 바로 비극입니다.
그렇죠.
<laughs>
비극이죠. 아, 나 저 사람 싫은데? <laughs> 왜 이렇게 나한테 표현하지?
그래가지고, 어, 그래서 친한 친구로 남는 경우도 있어요.
이렇게.
이제 그분이 마음을 좀 접었다 하시면 이제 좋은 관계로 이어질 수도 있습니다.
음,
근데 저는 아, 이 부분은 잘 모르겠어요. 이게 친한 친구가 될 수 있을지. 좀 거리를 둔, 어, 그냥 지인 정도로 남는 경우가 많은 것 같고, 그리고 세 번째, 짝사랑 중독인데요.
음, 살짝. 음,
짝사랑하는 행위 자체가 즐겁고 연애는 딱히 바라지 않습니다. 이미 많이 즐겁거든요. 그래서 많이 들어본 것 같지 않나요?
네.
네, 바로 덕질이죠.
음,
자, 덕질이야만큼 상대를 일방적으로 바라보는 관계 형태가 없잖아요. 요즘에는 역조공도 하긴 하지만 그냥 러프하게 보면 그래요. 그래서 덕질을 열심히 때마침 <laughs> 십구 년째 하고 계신 우리 희수님을 보면은 진짜 매일매일 덕질 스케줄로 아주 꽉 차 있어요. 뭐 퇴근하면 뭐 라, 뭐 라방 봐야 돼, 막 이런 식으로.
음, 맞아, 맞아. 어. <laughs>
오늘도 그 뭐야 콘서트?
네, 티켓팅이 기다리고 있어요.
에, 티켓팅이 있어가지고 지금 아주 바쁘답니다.
아, 맞아. 제 마음이 급해요.
네. 그래서 현실에서 남자를 만날 시간 자체가 없는 거죠. 근데 사실 마음도 에너지도 돈도 다 없어요. 왜냐면 이미 플레이브한테 이미 줬어요.
맞아요.
심지어 플레이브만 있는 게 아니고 이제 다음 편을 보시면 아십니다.
네. <laughs> 아, 꼭 봐주세요.
<laughs> 이렇게 심리적인 요인 세 가지를 한번 살펴봤는데요. 이 세 가지가 뭔가 연관된 것 같지 않아요? 자, 여기서 우리는 이 요인 하나하나가 독립적인 게 아니라 마치 교집합처럼 이제 묶여 있다는 걸 알 수 있었습니다.
음.
그리고 이 세 가지를 표현한 것이 바로 당신입니다.
오? 이거 너무 공격, 공격성 발언 아니에요? 어.
시간 관계상 이제부터는 조금 빠르게 넘어가도록 할게요.
네네.
왜냐하면 모솔 여성들은 이 심리 세 가지로 모솔이 된 게 이제 구십 퍼센트거든요. 그래서 사회적인 요인을 보시면은 경쟁사회와 남녀 갈등이 있습니다. 입시 끝나면 대학, 대학 끝나면 취업, 이런 식으로 끝없는 경쟁의 굴레에서 우리는 아 이거 끝나면 만나야지, 뭐 이런 식으로 취업하면 만나야지, 이런 식으로 연애를 쉽게 미룹니다. 연애는 사실 필요에 의해서 하는 게 아니잖아요.
좀.
그래서 필요가 없으면 성립될 수가 없어요. 그리고 남녀 갈등은 인터넷 세상에서 특히 만연한 것 같은데요. 저희가 한 새내기 때쯤이니까 이천십오 년도쯤부터 본격적으로 말이 많이 나온 것 같아요.
음.
물론 그전에도 있긴 했지만 이런 부분을 내가 특히 어떻게 받아들이고 행동을 해야 되는지 이 모솔 여성분들이 혼란스러운 게 사실입니다. 워낙 주변에 이성이 없으니까.
음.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바쁘다는 우리의 피할 수 없는 현실이 있어요. 자, 이렇게 요인을 열심히 들어봤는데 모태솔로 정말 탈출하고 싶으신가요?
네.
사실 아, 탈출하고 싶으셨어요?
지금 아직. 네. 네.
아, 사실 저는 탈출하고 싶지만 탈출하고 싶지 않았어요. 그러니까 굳이 이 평화를 깨고 싶진 않았어요. 근데 한 번쯤 연애를 해보긴 해봐야 될 것 같은데 약간 딱 이런 상태란 말이죠.
음.
나이가 들면 들수록 그런 생각이 더 많이 들어요. 아예 안 해보고 싶은 분들이라면 여기까지 듣고 계시지도 않을 것 같아요. 그래서 저의 경우에는 이제 모태솔로를 소개팅으로 탈출을 하게 되었는데 이 소개팅도 안 나가려고 그랬어요. 근데 그냥 나가본 거예요. 그래서 여기까지 들으면은 또 아, 언니는 한 번에 됐네요 라고 하실 수도 있겠지만 저는 모솔이지만 소개팅은 꽤 많이 나가봤고 또 그런데도 마음에 드는 분이 안 계셨었어요. 근데 마지막 이 소개팅에서는 뭔가 엄청 재밌다라고는 말은 못하지만 대화가 잘 통하는 그런 기분이었습니다. 그래서 운이 좋았던 건 사실이지만 팩트는 이거예요. 제가 소개팅을 귀찮아서 안 나가려고 그랬거든요.
모든 것은 귀차니즘으로부터.
그쵸? 모솔 여성들은 아무것도 안 해도 행복하기 때문에 의지가 없고 행동을 안 한다.
아, 맞아. 음.
이게 정의였어요. 근데 아 그래도 사회 경험이라고 셈치고 한번 나가자라고 해서 나간 거예요. 여기서 안 나갔으면 저는 아직도 <laughs> 모솔인 거예요.
그치, 그치.
저는 이 친구처럼 갔다 오지도 않았어. <laughs>
아니, 갔다 왔다뇨.
여러분, 굳이 연애를 하지 않아도 돼요. 그리고 지금 살던 대로 살아도 충분히 행복하다면 그걸로 좋은 것 같아요. 근데 만약에 내가 티끌만한 아쉬움이라도 남는다. 그렇다면 이렇게 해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일단 아무 생각도 하지 말고 소개팅이든 미팅이든 모임이든 이성에 있는 곳에 자꾸 나를 갖다 놓으세요.
음.
아, 오늘 너무 귀찮은데? 아, 여기 있는 사람 다 마음에 안 드는데? 그 마음 다 알아요. 그런데 사람 인연이 어떻게 될지 또 몰라가지고 여기 있는, 거기 있는 분들이 또 좋은 분을 소개시켜줄 수도 있는 거잖아요. 그래서 일단 아무 생각을 하지 말고 이성과의 접점 최대한 만들어 봐야 돼요. 최소 일 년입니다. 일 년 동안 시간이 날 때마다 나가야 돼요. 그래서 이게 바로 저의 모솔 탈출 해결책입니다. 이게 조금 단순할 수도 있지만 이게 복잡할수록 모솔 여성들은 더 안으로 숨게 되기 때문에 최대한 나가야 돼요. 그래서 머리를 비우고 이성이 있는 곳에 가라. 이거를 일 년 동안 반복해보세요. 그러면 정말 내가 생각하는 그 이상형과 가까운 사람을 만날 확률이 굉장히 높아집니다. 왜냐하면 이렇게까지 하는 모솔 여성이 없기 때문에. 그리고 모솔 여성은 굉장히 유니콘 같은 존재이기도 해요.
음.
그러니까 결격 사유가 없는 여자잖아요.
음.
음, 그렇기 때문에 한번 도전해보시길 추천을 드립니다. 정말 마지막으로 이제 앞으로의 방향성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고 이 강의를 마쳐보도록 할 텐데요. 어, 단순히 연애를 해보고 싶다에 그치지 않고 좀 더 진지한 관계, 그리고 내가 나중에 결혼을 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 그리고 뭐 연애를 할까 말까 망설이시는 분들한테도 제가 감히 말씀드리고 싶은 내용이 있습니다. 연애는 나를 가장 효과적으로 알 수 있는 방법이라고 생각을 해요. 만약 숨어있는 나의 진짜 모습을 알고 싶다면 타인을 한번 넓은 마음으로 품어보세요. 상대가 아닌 나를 더 잘 알게 됩니다. 상대를 좋아해서 시작했지만 결국 나를 향한 사랑이 올바른가 계속해서 자기 사랑을 점검하고 다듬게 되는 것이 진정한 사랑이고 연애입니다. 갑자기 이비에스가 된 것 같은데 정말 이건 진심에서 나오는 말이기 때문에 음, 이런 관계를 경험하기를 적극 권장드리면서 이 강의를 마치겠습니다.
오. <laughs> 와.
감사합니다. 여러분, 제가 옆에 있는 희수를 너무 오늘 뼈를 때렸는데 어떠셨어요?
근데 솔직히 다 맞는 말이에요.
어.
그래서 너무 많이 맞아가지고 지금 <laughs> 전치 몇 주 나올 것 같은데 <laughs> 그래도 뭔가 오랜만에 저의 자기가 객관화가 확 되는 그런 시간이었던 것 같아요.
어.
특히 저 마지막 부분이 되게 인상 깊었어요.
음. 음.
어쨌든 내가 가장 소중하다는 그런 거니까.
그쵸. 음. 내가 소중한 사람은 사실 연애도 잘하고 일도 잘하고 다 잘해요. 음.
맞아요.
자, 너무 제가 팩트 폭력을 해도 상심하지 마시고 제가 마무리에 말씀드린 것처럼 연애는 필수가 아닌 선택이니까 각자의 상황에 맞게 연애를 시작해 보셨으면 좋겠어요.
<laughs>
무엇보다 가장 소중한 건 자기 자신이니까요.
네, 맞습니다. 다들 탈출하세요. 탈출! 그리고 저희가 여러분들의 이야기도 더 듣고 싶어서 사연을 받고 있는데요. 올라가는 영상 더보기란에 있는 구글 폼을 통해 듣고 싶은 주제나 사연 등을 공유해 주시면 저희가 보고 채택되신 분들께는 소정의 사례도 해드리려고 하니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그럼 사이드비 네 번째 스토리텔링은 여기에서 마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이드비는 유튜브 채널 사이드비, 팟빵, 스포티파이까지 다양한 채널에서 만나보실 수 있어요.
저희는 다음 에피소드에 더 재밌는 주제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썸네일용으로 하나 찍자. 이렇게? 엄지척 할까?
모솔 탈출을 어떻게 해야 되냐?
아짜자! 이렇게. 아자!
가자 가자! 모솔!
탈출!
모솔 탈출!